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주세요. 오늘은 꿩의 비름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그 중에서도 흑꿩의 비름, 흑자색을 좀 띠고 있어서 흑꿩의 비름이라고 이름이 붙은 것 같은데요. 우리나라가 원산지이고요. 전국의 산과 들에 이제 많이 자라고 있는데, 이 아이는 노지 활동도 가능하고, 근데 이제 겨울에는 완전히 소멸하고 없어졌다가 이른 봄에 새싹이 이렇게 장미꽃처럼 몽글몽글 올라오거든요. 그럴 때 좀 이쁘고요. 이 아이는 다육성질을 가진 돌나물과에 속하는데요. 그 중에 꿩의 비름 속에 속해 있어요. 이 꿩의 비름 속에는 여러 가지 한 8가지 정도 되는데, 키 큰 꿩의 비름, 큰 꿩의 비름, 자주 꿩의 비름, 둥근잎 꿩의 비름, 세잎 꿩의 비름, 솜꿩, 또 새끼 꿩의 비름, 이런 식으로 꿩의 비름 속에는 8가지 속이 있는데요. 근데 이 흑꿩의 비름은 그냥 좀 개량종인 것 같아요. 정말 키우기도 쉽고 또 삽목도 잘 되고, 예를 들어서 이 긴 줄기를 꽃을 보신 후에 삽목을 좀 두 마디나 한 마디씩 이렇게 자르셔서 그냥 꽂아 놓으시면 번식을 할 수 있고요. 또 씨앗으로 나중에 이 꽃이 지고 나면 그 씨앗을 받아서 또 번식을 시킬 수 있고, 제가 이제 삽목을 해서 번식을 시키려고 이렇게 큰 화분에 심었는데요. 지금은 좀 별로 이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좀 높은 화분에 심어서 길게 늘어뜨려서 키우시면 예쁠 것 같은데, 저는 바로 요거를 삽목을 해서 이 화분에다가 그냥 번식을 좀 시켜서 풍성하게 키워보려고 하거든요. 높은 화분이 없어서 이렇게 심어가지고 좀 영상에 잘 예쁘게 나오진 않아서 이렇게 밑에다가 화분을 다시 받쳐놓고 사진을 찍었는데요. 이렇게 찍으니까 조금 안 이뻐 보이네요. 실물은 조금 더 이뻐요.
이 꿩의 비름의 이름은 꿩이 많은 곳에서 잘 자라고 또 이렇게 꽃을 이렇게 살짝 훑어주면 비듬처럼 꽃잎이 날린다고 해서 지어졌다는 설이 있는데요. 이 비름은 강원도 사투리라고 해요. 비듬의 사투리이기 때문에 이게 좀 약간의 지저분한 말 같지만 꽃잎이 그렇게 날린다고 해서 꿩의 비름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는데요. 요 꽃을 보면은 제가 며칠 전에 벨루스라는 다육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그 벨루스 꽃 모양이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
원래 햇빛을 좋아하지만 방 그늘에서도 잘 자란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한번 키워보시고요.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